박근혜 대통령의 간담회 관련 자료는 자기들은 전혀 모른다는 거예요. 이걸 누가 합니까, 이거를? 청와대 알라들이 합니까?
증세 없는 복지는 허구임이 입증되고 있습니다.
신뢰를 어기는 배신의 정치는 반드시 선거에서 국민들께서 심판을 해 주셔야 할 것입니다.
주문. 피청구인 대통령 박근혜를 파면한다.
국민 여러분과 동지 여러분과 감동의 역전 드라마를 만들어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바른정당 유승민 후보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가장 바쁘실 시간에 저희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 불러주셔서 고맙습니다.
유 후보님, 이제 정식으로 후보님이라는 명칭을 쓰게 될 텐데, 쓰게 됐는데, 자, 일단 모셨으니까 저희가 몸풀기 토크부터 한번 진행해 볼까요?
예, 예,
제가 질문을 드리면 다섯 글자로 답을 주시는 겁니다.
예,
예를 들어서 홍성규 앵커 딱 그러시면 매우 잘생김, 이렇게 다섯 글자로 동의하시죠?
예, 예, 어, 예, 예, 매우 못생김도 <laughs>
아, 네. 아, 그럼 질문이 까칠해질 수 있는데, 자, 첫 번째 질문을 드리자면, 자, 유승민 후보 옆에 지금 지니의 램프가 있다.
아, 예, 예, 예.
그럼 어떤 소원을 비시겠습니까? 다섯 글자로 답을 좀 해주시죠.
어, 다섯 글자?
네.
청와대 보, 보내.
<laughs> 청와대 보내.
예, 예, 보내. 예, 예, 예.
청와대 입성을 말씀하실 것 같은데, 램, 램프의 요정인 지니가 지금 그 소원을 받은 사람이 굉장히 많을 것 같습니다.
어, 예.
바쁠.
근데,
특히 오늘 또 한 분 더 나오신다는데, 대전에서.
아, 예.
<laughs> 그럼 두 번째 질문은, 자, 좀 어려운 질문일 수도 있을 텐데, 유승민에게 박근혜란?
어, 안타까운 분.
안타까운 분.
안타까운 분. 그렇군요. 자, 마지막으로 그 답변은 제가 좀 이따 여쭤보시기로 하고, 유승민에게 홍준표란?
예. 다섯 자 딱 맞춰야 됩니다.
네, 다섯 자 딱.
네, 맞춰야 됩니다. 느낌표 찍으셔도 됩니다.
이 말이 좀 나으신가요?
어? 무자격자 느낌표.
느낌표.
무자격자 느낌표.
느낌표. 예.
다섯 글자.
예.
<laughs> 알겠습니다. 자, 지금 질문에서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안타까운 분이라고 심경을 밝히셨는데, 저희가 좀 전에 소개해드릴 때 비서실장에서부터 탄핵의 주역으로까지 변해왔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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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떤 부분이 좀 안타까운 심경이십니까?
인간적으로는 너무나 가슴 아프고요. 안타깝고, 정말 인간적으로 그렇습니다. 근데 어, 대통령이라는 자리가 최고의 공직자이고 책임이 제일 무거운 자리고요. 또 헌법과 법률을 위배했는지 그 여부에 대해서는 저는 공적으로 판단을 할 수밖에 없어서 정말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해서는 제가 인간적으로 사적으로 느끼는 감정이랑 공적인 관계는 너무나 이렇게 거리가 큽니다. 그래서 더 어떻게 보면 인간적으로 더 안타깝죠.
네.
네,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저도 궁금한 게 있는데, 뭐 조금 전에 홍준표 지사에 대해서 무자격자 느낌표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예, 예, 예,
요새 설전이 아주 거친 수위가 엄청 높아지는 것 같아요. 지금 오늘 보니 안경도 바뀌신 것 같은데 이게 전투용 안경인가요?
네. 예, 홍준표 후보가 저를 보면 조금 더 무서워하라고. 예, 예, 안경을 태가 약간 진한 걸로 예, 바꿨는데요.
조금 더 일부러 바꾸신 거예요?
사실은 제가 바꾸고 싶 바꾼 게 아니고 우리 캠프의 의원님들이 하도 바꾸라 그래가지고 그래서 제가 그분들 의견을 존중하는 뜻에서 예, 바꿨습니다.
음. 네.
자, 전투형 안경으로 바뀌셨다니까 제가 요 영상부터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는데요.
<laughs> 예.
유승민 후보가 넘어야 될 산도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좀 까칠한 영상을 준비했는데 먼저 보시겠습니다.
예.
자, 어저께 서, 대구 서문시장 찾으셨을 때 영상인데 직접 보시지 못했을 거예요.
예. 예. 예.
밑에서는 지지자들이랑 워낙 시장 인파들이 많이 몰려 있어가지고, 근데 위, 이 층에서는 저런 분들도 있어가지고,
예. 예. 다 들었어요.
아,
예.
예, 마침,
들으셨?
예, 예, 예.
아, 다 들으셨습니까? 신경이, 아, 그렇습니까?
저 방금 제 이야기는 다 들었습니다. 예.
신경이 좀 어떠셨습니까?
근데 어제 서문시장에, 대구 서문시장, 뭐 저는 어릴 때부터 큰 장이라고 부르는 시장인데 워낙 많은 인파가 있었는데 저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은 진짜 극히 일부였어요.
네.
일부 언론에 뭐 저를 뭐 비난한 분들과 지지한 분들이 반반씩 섞여 있는 것 같이 보도가 된 전혀 사실이 아니고, 어, 저는 제가 오히려 놀랄 정도로 서문시장에 많은 대구 시민들께서 격려해 주시고 정말 용기 내라 그러고 끝까지 완주하라 그러셨고, 대구뿐만이 아니고요. 저 의성 상주, 지금 재보궐선거 있는 의성 상주와 대구의 다른 지역에도 가면서 아, 여론조사 숫자하고는 전혀 다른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대구 시민들께서 이제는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과 구속에 대해서 마음을 상당히 정리해 가고 계신다, 그런 느낌 받았습니다.
대구 하면 또 홈그라운드시잖아요. <laughs>
대구에서, 예, 대구에서, 대구는 뭐, 예,
그래서 그런지 저희 영상에, 영상 카메라에 딱 저분만 잡혔습니다. <laughs> 자, 서하단 기자 질문 주시죠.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이 앞선 나온 목소리들이 이제 후보님께서 안고 가셔야 될 또 한 보수의 또 한 측, 축 아니겠습니까?
예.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이 배신자라고 후보님을 부르는 이 보수 민심, 일부 보수 민심은 어떻게 다독이실 생각이신지.
아주 뭐 박사모 내지는 태극기 부대 중에 일부가 여전히 저렇게 비난을 하고 계신데, 저분들의 표를 얻기 위해서 제가 제 말을 바꾸거나 생각을 바꿀 생각은 뭐 그런 생각 전혀 없습니다. 저는 제가 왜 탄핵을 했고, 제가 박근혜 전 대통령에게 지난 십 년 동안 어떤 지적을, 잘못을 지적했고, 저는 지금도 박근혜 전 대통령과 그 주변의 친박들이 제 이야기를, 제 얘기를 십 년 전부터 만약 들어주셨다면 오늘 이런 탄핵과 구속이라는 사태 저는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저분들에게 우리 보수가 이제 낡고 부패하고 썩은 그런 보수 버리고 새로운 보수로 가야 보수도 살고 대구도 살고 대한민국도 산다. 저는 그 점을 설득을 최대한 할 생각이고, 저분들도 다 사람이니까 자꾸 이야기를 듣고 생각을 하다 보면 마음이 바뀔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사실 뭐 원내대표 하시던 시절 청와대 압박으로 어쩔 수 없이 이제 원내대표직에서 물러나실 때는만 해도 사실 핍박을 받는 이미지로 그때 당시 유승민이라는 정치인의 존재감이 상당히 높아졌었잖아요.
예. 예.
그러나 이제 탄핵 국면을 거치면서 오히려 배신의 이미지를 업으셨어요. 그러면서 오늘 출간한 뭐 책이죠. 나는 왜 정치를 하는가에서 무엇이 배신의 정치인가라는 챕터가 있던데 이 고민이 깊으셨을 것 같은데 결과적으로 무엇이 배신의 정치라고 결론을 내리셨나요?
예. 예. 어, 저는 책에도 소상히 썼는데요. 이번 헌법재판소 결정문 중에 제가 제일 가슴을 참 찌릿하게 했던 게, 박근혜 전 대통령의 잘못에 대해서 국민의 신임을 배반한 죄를 물어서 파면한다, 이렇게 됐. 국민의 신임을 배반했다는 그게 배신입니다. 그래서 박근혜 전 대통령이 국민을 배신한 거고, 아직도 박근혜 전 대통령 그 치맛자락 붙잡고 정치 생명을 연장하려고 하는 소위 말하는 진박들, 그 사람들이 국민을 배신한 거죠. 예.
네, 유승민 후보님, 지금 말씀하시는 것처럼 국민의 신임을 배신한 게 박근혜 대통령이다.
예.
박근혜 전 대통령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면, 근데 그런 신임을 다시 한번 모으고 그런 진정성을 모으려면 결국은 결과일 것 같습니다. 대선 결과일 것 같은데 많은 분들이 보수의 통합을 외치는 분들이 있고 그걸 또 기대하는 보수층들이 있어요.
예. 예.
그런데 홍준표 후보는 다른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일단은 그 목소리부터 먼저 들어보신 다음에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유승민 후보가 자꾸 그러면 이천십이 년도 대선 때 이정희 의원 역할밖에 안 돼요. 그래서 시비를 걸지 말라는 겁니다. 주적은 문재인 후보인데 그쪽을 상대로 자꾸 해야지 나를 상대로 자꾸 시비를 걸어대니까.
티케이 적자에 대해서 오늘 좀 어떻게 <laughs> 여기까지 오시게 됐는지.
그럼 나는 서장가?
그럼 나는 서장가 내 거기는 내가 이야기하기가 좀 뭐합니다. 유승민 후보가 주적이 그 문재인 후보인데 자꾸 내를 그런 식으로 하는 것은 내가 다 대답하기가 적절하지 않습니다. 내가 그런 이야기는 안 합니다.
네, 유 후보님, <laughs> 이정희 전 통진당 대표의 빗대기도 하고 서자 적자다 이렇게 다툼도 옥신각신 하시는 것 같은데 단도직입적으로 여쭤볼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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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홍준표 경남지사랑 단일화 계획 있으십니까?
전혀 없습니다. 전혀 없고, 예, 그거는, 어, 보수후보 단일화는 저도 그런 민심에 대해서 이야기를 쭉 해왔고 한데요.
안 하겠다.
저분은 대통령 되면 법원에 재판받으러 가셔야 되는 분이고, 대법원에서 만약 유죄 확정이 되면 그날로 대통령 그만두셔야 되는 분입니다. 지금 박근혜 전 대통령이 헌법과 법률을 위배한 혐의로, 예, 파면을 당했는데, 그런데 우리 보수 중에 후보가 그렇게 쓸만한 후보가 없어서 하필, 예, 재판을 받고 있고 확정 판결이 유죄로 나면 대통령 그만둬야 될 그런 사람을 보수의 대표적인 후보로 낸다? 저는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하고, 그게 왜 제가 무자격자라고 이야기하는지 그 이유입니다. 그리고 뭐 저분이 뭐 서자 적자 이러시는데 뭐 저분이 티케이 아들이신지는 제가 모르겠는데요.
네, 그렇,
저분이 서문시장에 가서 살인마는 용서해도 배신자는 용서 안 한다.
음,
이게 티케이 민심이다 이러셨거든요.
네, 네.
근데 정말 기가 막힌 게 그건 대구 경북 사람들에 대해서 진짜 모독입니다. 살인마는 용서하고 배신자는 용서 안 한다. 이거는 뭐라 그럴까요? 그거는 조폭들이 자기 조직 안에서 하는 거지, <laughs> 대구 경북 시민들이 전부 다 그냥, 예? 조폭이란 그런 말밖에 더 됩니까? 저는 저런 식으로 막말을, 뭐 저분이 평소 막말을 저리 합니다만은 저런 식으로 막말을 하는 후보에다가 재판 받으러 가야 되는 저런 후보는 자격이 없기 때문에 단일화에 결코 응할 수 없다. 그 말씀드립니다.
단일화에, 네. 단일화에 응하지 않겠다 이렇게 선을 그으셨는데, 그런데 저희가 이 영상을 다시 들려드리기 적절한지 모르겠습니다만 준비한 영상이 있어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탄핵 때문에 갈라졌는데 이젠 대통령이 감옥까지 갔는데 다 끝났지 않습니까?
바른정당 의원들은 그렇게 받아들이지 않으니까.
아, 바른정당 의원들 그래 받아들이고 안 받아들이고는 내가 알기로는 어, 바른정당의 의원들은 상당수가 홍준표하고 같이 하고 싶어 합니다.
네.
의원님, 죄송한 네. 질문 하나 그 지지율 낮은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하십시오. 예, 예. 지지율은 저는 보수의 표심에 달렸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문재인, 뭐 안희정, 이재명, 안철수까지 다 합쳐서 그분들 다 합치면 한 팔십 정도 돼요. 무응답 빼고요.
음.
그건 저는 정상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 보수가 지금 대통령 탄핵 때문에 아무리 망가져도 이게 팔 대 이 구도는 아니다. 이번 대선이 결코 팔 대 이 구도로 그대로 끝까지 가지는 않을 거다라고 보고, 문재인 후보랑 오늘 만약 이제 안철수 후보가 후보로 확정이 되면 그 두 후보는 한 분은 민주당, 한 분은 민주당에서 나온, 예, 민주당의 이중대 이렇기 때문에 저는 두 분 다 진보 후보라고 생각합니다. 보수 유권자들은 지금 누구를 후보로 내세울 거냐 아직도 방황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저는 보수의 표심이 정리가 되면 그거는 바뀔 거라고 생각하고, 저는 홍준표 지사를 보수층 지지에 있어서 홍준표 지사를 제가 반드시 이길 자신이 있습니다.
아니 그런데 반문연대 얘기도 나오는데 홍준표도 안 된다, 국민의당도 안 된다 이러면 그러면 결국에는 대통령 자리를 문재인 전 대표한테 주겠다, 뭐 이런 얘기도 나와요, 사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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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않습니다. 예. 예, 그렇지 않습니다. 그거는 문재인, 안철수, 보수 후보 한 사람 이 구도가 되면 저는 오월 구일 날 이거는 굉장히 해볼 만한 승부라고 생각하고, 문제는 저하고 홍준표 후보 둘 사이에 누가 보수의 대표 후보로 적절하냐, 그것만 정리되면 그다음부터는 대선 구도가 딱 삼자 구도로 그래 간다고 생각합니다.
정리는 어떻게 하는 겁니까, 그럼?
정리는 꼭 여론조사를 안 해도 저분은 무자격자이기 때문에 국민들께서 알아차리기 시작하면 이제 저분 지지도에는 더 이상 확장이 없는 거죠.
네, 단일화는 생각이 없다고 하시면서도 이 삼자 구도를 계속 얘기를 하시고 또 그다음에 여론조사까지 뭐 얘기하시면서 뭐 적절성 어떤 게 적절하겠냐 뭐 이런 얘기까지 하신 것 같은데,
예. 예. 아니요, 여론조사를 단일화 방법으로 이야기한 건 아니고요.
그럼 다만 정리되는 부분에 대해서 지금 말씀하시는.
예. 그거는 국민들께서 정리해주는 방법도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예.
자꾸
국민이 정리하는 방법이 있다고 생각한다.
예.
그 기다림을, 선택을 기다리겠다는 말씀으로도 들리는데, 좀 전에 제가 영상을 들려드렸습니다.
예. 예.
근데 홍준표 경남지사 같은 경우에는 바른정당에서 지금 나한테 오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상당수 많다.
음.
자유한국당으로 오고 싶어한다. 나를 대통령 만들고 싶어하는 사람 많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예.
연락을 하는 사람은. 이게 홍 지사만의 생각일까요? 아니면 교란작전이라고 보시는 거예요?
대표적인 이제 이간질이죠. 예, 예, 이간계인데 자꾸 이제 저분이 저런 식으로 정치를 하세요.
이관계.
평소에, <laughs> 평소 저분의 어떤 품성이나 인격이 저분의 말에 그대로 드러나 있으니까 저는 국민들께서 아주 뭐 현명하게 판단하시라고 봅니다.
그런데 뭐 저희가 취재를 해보면 뭐 다 모든 의원님들이 뭐 대놓고 얘기하진 않으시지만 한국당이랑 그래도 단일화는 해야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하세요.
예.
왜냐면 이제 향후에 보수가 분열돼서 졌다, 좌파 진영에 넘겨줬다 이런 주장이 제기됐을 때 책임론을 그대로 떠안을 수 있다는 부담감이 있는 것 같은데 그 부분에 대해서 고민 안 하시나요?
어, 한국당하고 단일화를 생각을 왜 안 했겠습니까? 근데 지금 한국당이 지난 몇 달 동안 하나도 변한 게 없어요. 여전히 헌재 결정도 승복 안 하고 헌법도 부정하고 저분들은 여전히 진박이 주도하는 당이고요. 이번에 홍준표 후보도 진박들 표 얻어서 된 후보 아닙니까? 그리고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대선 후보의 자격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무자격자가 나왔기 때문에 무자격자하고 후보 단일화를 하고 진박, 친박당하고 후보 단일화를 한다? 그러면 저희 바른정당이 뛰쳐나와가지고 새로운 보수, 개혁주 보수 하겠다고 이야기하고 국민들에게 약속드렸던 부분이 완전히 거짓말이 되는 겁니다. 저희들 정치를 하는 이유 자체를 부정하는 거고요. 보수 분열 때문에 대선에서 패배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보수가 지금 국민들한테 신뢰를 못 받은 게 우리 바른정당 때문에 신뢰 못 받는 거 아닙니다. 그거는 책임 소재가 어디 있는지 분명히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 자유한국당이 저렇게 안 바뀌면 저는 국민들께서 정말 마지막 순간에는 보수 중에 누가 문재인하고 싸워서, 예? 안철수하고 싸워서 이길 사람이냐. 그거를 저는 오히려 국민들께서 선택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유 후보님 그렇게 말씀을 하시지만 국민들이 볼 때 이런 얘기들을 합니다.
예.
얼마 전에 홍준표 경남지사랑 김무성 전 대표랑 만난 이야기들도 많이 해요. 결국은 둘이 또 손잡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 만약 김무성 전 대표가 지금 선대위원장이신데 유 후보께 야 우리 한번 더 합쳐보자 이렇게 제안을 하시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명분 없는 그런 이야기를 하실 분이 아닙니다.
아,
그리고 만났다는 것도 아니고 홍준표 지사가 뭔가 이간질이라 그럴까요? 분열책을 쓰기 위해서 김무성 선대위원장한테 전화를 했다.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게, 계속 저희가 그 유 후보를 모셔놓고 상대 당의 후보를 또 얘기하는 것도 좀 약간 신뢰되는 것 같아요.
글쎄 조금 이상하네요.
그래서 전환을 좀 해볼게요.
예, 크게 신뢰가 되는 거 있습니다. 예.
자, 지금 보시면
전화.
예.
할 말은 하시고 좀 딱딱한 인상도 있고 좀 까칠한 면도 있고, 제가 항상 유승민 후보 그러면 까칠한 대구 사나이 이렇게 까대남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까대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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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제가 놀라운 상, 생각보다 다른 모습도 본 적이 있습니다.
예.
그 영상 준비했는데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예. 네, 어머니.
안녕하세요.
아유, 예, 괜찮아요?
뵙고 싶었어요.
예?
엄마들한테 인기가 좋으세요.
좀 오시죠.
아유, 예, 예.
저희가 사실은 팽목에서 의원님 기다리고 있어요.
예, 죄송, 죄송해요.
네, 사실 어머니랑 뵙
병목에 못 가서 그래.
오실 텐데 왜 안 오시지?
예, 예,
오실 텐데 이거 의원님 기다렸어요. <laughs>
예.
네, 저분들을 앞에 두고 누가 평정을 찾을 수 있겠습니까? 근데 지금 말씀하시는 걸 들어보면 좀 남다른 인연을 맺으셨던 것 같아요. 어떤 인연이셨습니까?
저분들이 허다윤 학생 어머니, 조, 조은아 학생 어머니인데요. 아직 그 딸 시신을 수습을 못하신 분들이죠. 그러니까 유가족이라고도 못 부르죠. 사망이 확인이 안 됐으니까 그냥 실종자, 미수습자의 가족이죠.
예.
그리고 저분들은 자기들이 하여튼 뼈붙이라도 찾아서 유가족이 되는 게 소원이라고 그런 말씀하시는 분들이에요. 그 다윤이 엄마하고 은하 엄마 말씀을 제가 이 년 전에 제가 안산에 가서 듣고 그때 제가 아, 세월호는 인양해야 되겠다 결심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고위당정청 회의를 하면서 청와대 비서실장하고 총리, 장관들 다 만난 자리에서 세월호 인양하자 이랬더니 예원내대표 처음 하자 말자 세월호 인양하자 이랬더니
그때가 원내대표 시절. 네.
논란.
세월호 시옷자도 못 꺼내게 하세요. 그때 분위기가. 아마 대통령, 그 당시 대통령께서 아마 세월호 이야기를 못 꺼내게 하셨는지 저 세월호 인양 결정하는 데까지 제가 여러 차례를 청와대와 정부를 설득해서 마침내 제가 사월 초에 세월호 인양 결정을 이 년 전에 그때 이끌어냈습니다.
네.
그래서 저분들만 보면 제가 이 년 전에 세월호 인양 결정을 박근혜 정부가 하도록 만들었을 그 당시에 생각이 많이 나고 제가 정치를 하면서 저분들을 위해서 해드릴 수 있는 게 사실 뭐 그런 것밖에 없다 싶은 생각에, 예. 만나지 말자 뭐 저도 모르게 눈물이 많이 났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다른 면모를 또 보는 기회였는데요. 그 무엇보다도
다른 면모가 아니고 제가 강한 사람들한테는 무지 까칠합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전 강하진 않은데.
예.
아무튼 간에 그 세월호 나머지 아홉 분 빨리 수습되기를 이 자리나마 다시 기원하겠습니다.
예, 예, 정말 기도드립니다. 예,
유 후보님, 저희 채널에이가 요즘 강조라는 게 있습니다. 대선 주자들께 이거를 좀 강조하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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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청년 일자리 정책을 마련하셔야 된다. 유 후보님, 어떤 일, 대, 정책을 갖고 계신지 짧게 한번 소개를 좀 해주시겠습니까?
우선 기존에 갖고 있던 일자리 이거 완전히 날아가지 않도록 경제 위기 막아야 됩니다.
네.
그러고 나서 저는 청년들이 기존에 대기업, 중소기업, 금융회사, 공기업 하는 거는 다 좋은데 공무원 교수 다 좋은데 저는 창업 쪽에 아주 큰 중점을 두고 오 년 내내 창업을 할 수 있는 나라, 창업 실패해도 다시 도전할 수 있는 나라 만들고, 제 공약은 문재인 후보가 공무원 일자리 팔십일만 개 만들어서 오 년간 이십이조 원 쓰겠다는 그런 참 황당무계한 공약하고는 완전히 정반대에 있는 공약입니다.
뭐 따님도 취업 준비생이라고 하셨던 것 같은데 따님에게 창업을 권하실 생각은 없으신가요?
예, 취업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본인이 창업하겠다면 저는 뭐 적극 강추하겠습니다.
네.
근데 돈은 안 대주겠습니다.
아, <laughs> 지원은 안 해주세요.
예. 왜냐하면 창업을 부모 돈을 받아가지고 창업하는 그거는 저는 옳지 않다고 생각하고,
돈을 안 대주겠다는 말씀하시니까 유담 씨에 대해서 그 좀 어린 나이에 억대 돈을 주신 것 때문에 좀 논란이 됐었잖아요.
그게요. 그게 본인도 몰랐는데 그거는 제 불찰입니다.
음.
제 불찰인 게 할아버지 할머니가 이제 우리 저 딸애가 우리 전체 식구 중에서 제일 늦둥이라서 얘 이제 시집 가는 거 못 보고 이제 내 죽는다 <laughs> 이러시면서 목돈을 몇 번 주신 거를 걔 이름을 해놨는데 뭐 그 아주 뭐 젊은이들한테 가슴 아프게 했다면 그거는 뭐 제 불찰 때문에 음.
네.
죄송하게 생각하고 딸도 몰랐습니다. 예.
그 유담 씨 얘기가 나왔으니까 지금 뭐 상대방 후보죠.
예.
문재인 전 대표 아들 문진용 씨 취업 특혜 문제가 있습니다. 뭐 자유한국당 뭐 말씀드리기 좀 그렇지만 거기에서는 계속 이제 논평을 내고 비판을 하는데 그 유승민 후보께서는 뭐 그, 그, 그닥 얘기 말씀을 하시지 않는 것 같아요. 지금 뭐 그거에 대해서 어떤 전략이나 어떤 비판이나 이런 걸 생각하고 계십니까?
바른정당에서도 논평 많이 냈고요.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문재인 후보 본인이 제 같은 경우에는 제 딸의 어떤 예금에 대해서 저는 그 증여세를 예, 다 냈고 법적인 문제는 전혀 없었지만 심정적으로 젊은이들한테 일억 몇천만 원 예금이 대학 사 학년 통장에 있었다는 게 죄송하다고 좀 말씀을 드렸는데, 문재인 후보께서는 아들 취업 문제에 대해서 조금 여러 가지 의혹들이 있잖아요. 좀 뭐 뭔가 국회 차원이든 어디든 뭐 공정하게 한번 좀 조사해 봐라 이렇게 하시는 게 오히려 깨끗하게 털고 가는 거 아니냐. 자꾸 그걸 정치 공세라고 그러시면 사람들이 아무 의혹도 없는데 공세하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 그래서 그런 부분은 본인의 어떤 도덕성이나 본인 가족의 문제 관련된 부분은 모든 걸 그냥 있는 대로 털어놓는 게 제일 옳다고 생각을 합니다. 문 후보께서 그렇게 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이제 시간이 다 돼가다 보니까 이 부분을 꼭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습니다.
예, 예.
조금 전에 단일화 없다, 이렇게 연대 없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지금 한국당과 국민의당에서 지금, 지금 뭐 유승민 후보에 대해서 선거 보조금 오십억 원 먹튀 이야기도 나옵니다. 실제로 보조금을 받고 막판에 단일화를 하려는 게 아니냐. 아니라면 완주를 하게 된다면 득표율에 따라서 이제 선거 비용을 보전받게 되는데 정말로 끝까지 완주를 하실 생각인지, 대선 자금은 어떻게 마련하실 생각?
끝까지, 끝까지 완주할 생각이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는데, 이제까지 대한민국 어떤 대통령 후보가 치른 선거보다 깨끗하게 할 생각입니다. 합법적인 국고보조금에 그 다음에 제 후원의 계좌에 있는 합법적인 자금, 그걸로 선거를 할 거고, 제 공보물이 나중에 조금 페이지 수가 좀 작고 약간 뭐 인쇄 상태가 좀 후지더라도 <laughs> 국민들께서 깨끗한 선거를 한 결과라고 생각해 주시고 이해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오십억을 먹튀했다는 거는 정말 거의 명예훼손인데요. 저는 완주할 거고, 그 말도 홍준표 지사의 그 막말한 입에서 나온 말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바른정당 유승민 대선 후보와 만나봤습니다. 육십 초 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